예뿍이의 작업방.
안녕하세요. 예뿍입니다. 오늘은 아기 유니콘 트리를 만들 건데요. 제가 미리 그림 그려서 도안으로 만들었어요. 나중에 제 블로그 가셔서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초록색 트리가 아닌 독특하고 예쁜 유니콘 트리로 만들었고요. 중간에는 세울 수 있게 받침대도 있고 밑에 귀여운 ornament들이 있어요. 만들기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그럼 아기 유니콘 트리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다 오려주었고요. 아기 유니콘 트리를 꾸며볼게요. 작고 귀여운 ornament들을 원하는 위치에 붙이면서 재미있게 만들면 됩니다. 이건 트리를 세울 수 있는 받침대인데요. 말아서 테이프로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.
중간에 풀칠해서 트리를 붙여주면 안전하게 잘 세워지는 아기 유니콘 트리가 완성됩니다. 아기 유니콘 트리 만들기 도안은 예뿍이의 작업방 블로그에 있어요. 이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에 블로그 주소 링크 걸어둘게요. 오늘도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